저 커피 한 잔 주세요.
새로 나온 프림 넣어드릴까요?
프림이요? 신작 프림이요?
네, 신작 프리미엄 게임 빠밤.
이 뭔 개소리야!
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0년에 출시한 프리미엄 유료 모바일 게임들 중 프린이 친구들에게 추천할 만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스왓 대원이 되어 악당들을 처치하세요. 도어키커스 액션 스쿼드는 픽셀 그래픽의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좌우 방향키를 이용해 이동을 하고 사격 버튼 및 상호작용 버튼과 장전 버튼, 그리고 저격 및 보조 무기와 같은 버튼을 활용하여 악당들을 처치하고 인질을 구출하는 게임입니다. 게임 모드는 총 3가지로 클래식 모드는 인질을 구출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이 되며 인질을 공격하면 체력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를 참고해 악당을 제거하거나 인질을 구출하여 전략 포인트를 모아 치료제와 쉴드 등 보급품을 획득 가능합니다. 좀비 침략 모드는 클래식 모드와 동일하지만 좀비가 나오는 게이트를 닫으면서 악당과 좀비를 처치하고 인질을 구출하면 되는 모드이며, 무한의 탑 모드는 스테이지 없이 무한으로 이동하는 탑에서 인질을 구출하는 게임이며 인질을 구출할 때 포인트를 획득하는 모드입니다. 돌격병뿐만 아니라 돌파병, 방패병 등 6명의 캐릭터로 플레이 가능하며 각 캐릭터 고유의 플레이 스타일과 레벨업 옵션을 보유하고 있어 나에게 맞는 캐릭터를 선택해 플레이할 수 있겠네요. 스테이지마다 별을 획득하여 무기와 보조 무기 등을 구매하고 레벨이 오를 때마다 스킬 포인트를 획득하여 원하는 스킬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빠른 진행으로 난이도가 높은 편이며 계속해서 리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략을 짜면서 도전하게 되는 매력이 있는 게임이네요. 복고풍 픽셀 그래픽에 난이도 높은 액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도어키커스 액션 스쿼드를 추천드립니다. 캠퍼스에 로망 같은 건 없다. 100% 현실 반영 대학생 시뮬레이션 조별과제 시뮬레이터는 조장이 되어 조별과제를 이끌고 시험 공부, 레포트, 취업 준비도 해야 되는 현실적인 대학생활을 반영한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입니다. 난데없는 교수님의
조별과제로 기말고사 교체합니다.
라는 말에 있는 줄도 몰랐던 조원들을 이끌고 플레이어는 종강까지 남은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이 지옥 같은 문제들을 해결해야 되는데요. 주사위를 통해 설정된 플레이어의 능력치는 물론 조원을 어떻게 분배하냐에 따라 발생되는 이벤트도 다르기 때문에 다회차 플레이를 필요로 하는 게임입니다. 매일 스케줄을 정하고 때로는 조원에게 전화를 걸어 격려 또는 감시를 통해 어떻게든 과제를 마무리하려는 눈물겨운 조장의 이야기를 느낄 수 있겠네요. 플레이 타임은 20분 내외로 비교적 빠르게 엔딩을 볼 수 있어 지루하지 않게 반복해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가격은 2,800원이며 지속적인 업데이트로 현실적인 캠퍼스를 느낄 수 있게 해준다면 아깝지 않은 게임이 될 것 같네요. 대학 새내기는 물론 캠퍼스의 로망을 갖고 있었던 분들에게 현실적인 대학 생활을 경험할 수 있는 조별과제 시뮬레이터를 추천드립니다.
잔인하지만 기묘하고 독특한 스토리와 심장이 쫀득해지는 공포게임을 찾고 계셨나요? 젤레 오컬트 어드벤처는 exorcism을 소재로 한 호러 어드벤처 장르의 모바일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여신에게 선택받은 주인공 에메라다가 되어 무서운 악마들을 처치하며 수수께끼를 풀어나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Point and click 어드벤처 방식으로 화면을 탭을 해 물건을 조사할 수 있고 악마의 눈동자 색과 맞는 로자리오를 탭을 하면 악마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심플한 방식이지만 로자리오의 위치가 바뀌거나 색이 변하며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나는 무서운 악마들로 인해 난이도가 올라가며 계속해서 긴장감 있게 플레이하게 되는 게임이네요. 게임 오버가 되더라도 방 혹은 구역이 바뀔 때마다 자동으로 세이브 되기 때문에 힘들게 저장하지 않아도 되며 다양한 방과 구역에 있는 퍼즐을 풀어나가며 기묘한 분위기와 연출이 이 게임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8월 2일까지 50% 할인된 가격 2,400원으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겠네요. 쯔꾸르 공포게임 또는 언더테일과 같이 스토리와 세계관이 볼만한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젤레 오컬트 어드벤처를 추천드립니다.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아기자기한 그래픽의 탄막 슈팅 게임을 찾고 계셨나요? 주시렐름은 로그라이크 장르의 게임으로 우주에서 씨앗처럼 생긴 운석이 떨어져 싹을 틔우게 되고 이로 인해 과일들이 살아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동물과 식물의 경계가 허물어진 세계에서 과일처럼 생긴 적을 물리쳐야 되는데요. 캐릭터 각자의 특색을 가진 무기와 도구를 이용하여 랜덤으로 생성되는 던전에서 보물을 수집하고 몬스터를 처치하며 캠프를 확장해 나가면서 더 많은 기능을 잠금 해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독특하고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다양한 사물들의 디테일한 표현으로 깔끔한 슈팅 게임의 느낌을 주고 있는데요. 엔터 더 건전이나 소울나이트와 같은 형식의 게임으로 친숙하게 다가오며 좌측의 방향키를 이용해 이동하며 공격 버튼 및 스킬, 회피, 무기 교체와 같은 버튼을 이용하여 게임을 진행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난이도는 크게 어렵지 않지만 로그라이크 장르의 게임이기 때문에 사망하게 되면 재시작을 해야 하지만 게임을 하면서 모은 씨앗으로 다양한 캐릭터를 잠금 해제하며 계속해서 도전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하드 모드는 캐릭터와 아이템을 수집하면서 계속해서 플레이하는 모드이며 친구와 로컬 와이파이 연결 시 듀오로 멀티플레이가 추가되었다고 하니 친구와 함께 플레이해보는 건 어떨까요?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자신을 죽음으로 이끈 가슴 아픈 진실을 파헤쳐야 합니다. 올모스트 고는 point and click 방식의 방탈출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물건을 통해 주인공에 대한 기억을 되찾고 방과 방을 오가면서 수수께끼를 풀어 방을 탈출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디오라마 형태로 만들어진 깔끔한 그래픽이 인상적이지만 사소한 아이템을 꼼꼼히 찾아야 하고 방을 회전하면서 단서를 찾아 클릭하기 전에는 확대를 할 수 없고 방을 옮겨 다닐 때에는 방이 회전된 상태에서는 방향도 바뀌는 불편한 플레이 방식으로 인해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입니다. 또한 트라우마 및 미성년자에게 적합하지 않은 주제인 죽음, 상실, 정신건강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고 해석적 난해함을 담고 있어 엔딩을 보고 난 뒤에 많은 여운이 느껴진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한국어 번역이 잘 되어 있고 point and click 방식의 방탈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플레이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스토리로 나를 울리다니 대단하구먼. 글로벌 누적 다운로드 400만을 넘는 인디게임 세븐데이즈 개발사에서 만든 최신작 언더월드 오피스는 흥미로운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채팅 스타일의 인터랙티브한 미스터리 스토리텔링 게임입니다. 귀엽기도 하고 고지식하기도 한 다양한 유령 캐릭터들과 함께 감동과 웃음이 있는 미스터리 에피소드를 경험할 수 있는데요. 주인공은 우연히 유령의 세계에 도착하게 되고 악령들에게 죽을 뻔한 주인공을 살려준 대가로 유령역 사무소에서 일을 하게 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나는 청산할 악행이 많아서 일손이 부족해. 유령사무소에서 일해라.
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플레이어는 모험을 하면서 선택에 따라 이야기가 달라지게 되며 7개의 멀티 엔딩과 서브 루트들을 찾아볼 수 있고 25개의 칭호와 60여 개의 앨범 일러스트를 수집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매력적이고 개성있는 다양한 캐릭터들과 40개 이상의 애니메이션 및 150장 이상의 일러스트로 그려내어 몰입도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겠네요. 또한 유료 결제 한 번이면 추가로 과금을 유도하지 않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세븐데이즈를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이나 스토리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언더월드 오피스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놓치기 아까운 신작 유료 게임들을 살펴봤는데요. 무료한 일상에 지칠 때 프리월드와 함께 재미있는 유료 게임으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